저는 지금 산부인과에 가고 있어요. 어, 깡깡이 낳고 그냥 checkup이라고 하더라고요. 깡깡이가 이제 잠을 엄청 잘 자요. 그러니까 졸려 하면 이렇게 위로 안고서는 더덕거려주면은 딱따구리처럼 이 얼굴을 여기에 막 박거든요. 내려놓으면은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세상 구경하다가 잠을 잘 잡니다. 근데 낮잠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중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만져주고 이렇게 살짝 깨워가지고 다시 재우면 한 시간 정도는 또 자요. 근데 이 울 때 호흡법으로 계속 다시 재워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 자서 이렇게 하는 건지 그게 구분이 안 돼가지고 낮잠이 조금 더 트레이닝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그래서 밤에 잘 자는 것만으로도 해도 너무 좋습니다. 토요일이라고 시간 내가지고 왔는데 근데 선생님이 열한 시까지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못 보고 지금 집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뭔 난리래요? 주말에? 안녕! 엄마 애기.
Mommy's home. Your favorite person in the world's home. You may eat thirty milliliters for her. You have fun with Daddy? Oh.
엄마 보고 싶었어요? 안 보고 싶었어요? 엄마는 우리 애기 보고 싶었어요. Wait, he puked everywhere here.
Wait, what?
Yeah.
Boom. I'm kicking.
좋아? 밖에 나가니까 좋아? 깡깡아, are you ready? Are you ready? 밖에 나오니까 기분 좋아요?
Mama shumai or regular shumai?
Up to you. We can try mala. Yeah. Oh, that's amazing. 이거는 처음 시켜보는 What is this? Toro puff?
Hmm. Taro lava puff.
And then 이것은 시우마이인데 말라 시우마이입니다. Do you think he'll actually enjoy doing the playtime?
Uh,
Hopefully he'll learn to have fun.
Mommy, Daddy will have fun. <laughs> You're our ticket in. <laughs>
깡깡아, 엄마가 사랑해. 랄랄랄랄라.
So it's twenty-one dollars to park for half an hour.
twenty-one bucks to park half an hour?
Yeah.
That sounds cheap in the city. 우와, 우리 애기. Is Boo Boo tasty? That's you, that's right. That's right. Be careful with the head, Ellie. Are you trying to position it for the camera? Ellie, be careful. We don't, we don't do that to babies.
Okay? Tacos and guac. Yeah.
Well, we'll see try to park and then um, if there's no parking, then we'll I'll drop you guys off.
Yeah. Yeah. 아이고 졸려, 우리 애기 졸려. 졸려가지고는 어떻게 그렇게 잘 자 요즘에는? 어? 잠천재 아니야? 잠천재? Yeah, I don't think he's going to sleep. He's just hanging out.
Yeah.
<laughs> So funny. 아저씨. 안 자고 뭐해? 안 자고 놀고 있으면 어떡해? 낮잠 잘 시간인데 놀고 있으면 어떡해? 베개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 베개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저씨? 깡깡이가 두 시간에 한 번씩 자다가 낮잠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낮잠을 계속 안 자고 놀고 있어요. 저희 조카는 돌을 크게 한국에서 하고 와가지고 가족끼리 점심 식사만 할 건데 사진을 찍기 위해서 흰색을 입고 오라 그래가지고 흰색 정장 같은 걸 입었습니다. 깡깡이도 옷을 챙겨가요. 이거 친구가 선물 준 건데 아직 한 번도 안 입힌 거거든요. 자카리 거. 이걸 입힐 겁니다. 가윤아, 네 생일인데 네가 울면 어떡해? 이모가 예쁘게 해줄게. My finger hurts.
My finger hurts.
와, 형부, this looks so good.
Surf and turf, baby. Oh shit.
오, 진짜.
This is this is you, right?
네.
깡깡이 많이 이뻐졌어. 원래 못생겼었어? 아니, 더 이뻐졌어. 엄마 닮았어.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백칠십 밀리리터 막 이렇게 먹어.
엄마 걱정했는데.
엄청 걱정했지.
배가 커졌어.
잡는 거 찍어야 돼. 손 잡는 거 찍어야 돼. 다람쥐. 제이 먹고 싶어? 아빠가 뭐 삼겹살 먹지 말라 그랬어 아까. 들었지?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 웃는다? 산토끼 부르면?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엄청 웃고 있어 지금.
깡깡아, 우리 지금 어디가? 저희는 지금 깡깡이 헬멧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일이 좀 바빠가지고 지금 conference call로 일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So what's up? I'm on the call. Uh, these, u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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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buy those. 깡깡이도 있고 이모님도 계시니까 좀 천천히 안전하게 운전하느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진료 봐주시겠죠? Okay, let's try this.
All right, ready, bud? All right. Two, three. I just took it all the way down at the base of the neck.
Base of the neck.
All right, cool guy.
헬멧
We will now review the wear and care instructions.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Is it general discoloration over a broad area?
입 벌렸어. 우리 애기 작은 새지, 작은 새.
If redness.
So the way I put it on is see this little point in the middle?
Yep.
Good. Good. So as long as does that hook?
<laughs> He's like squinting.
I know, I know.
He's like, what's going on? 여기 이거 rash가 났는데 이게 좀 더 나빠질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거 irritate 돼가지고. 어쩔 수 없지. No pain, no gain.
好可爱。
깡깡이가 이제 헬멧을 쓰니까 조금이라도 더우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상전이에요, 상전. 깡깡이가 헬멧을 쓰니까 엄청 불편한가 봐요. 짜증을 내네. 뉴저지 나온 김에 충남 치킨을 사러 갑니다. 여기 그 onion? Snow onion? 이렇게 같이 먹는 게 있거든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걸 사서 집에서 에어프라이어에 튀겨 먹으려고요.
뉴욕 언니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제가 여기 너무 좋아했는데 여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애기 병원 왔다가 잠깐 들렸어요.
<laughs> 들어가서 많이 봤는데. <laughs> 어, 근데, 근데 전혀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저요?
음.
아이고 우리 애기 미안해 미안해. 아유 불편했어. 엄마가 모자 뺐어. 엄마가 모자 빼버렸어요. 깡깡이랑 이모님은 공원에 가고 저는 집에 왔어요. 짜짜짠, 이거 onion이랑 소스랑 프라이드 치킨이랑 주는 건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 이모님이 깡깡이가 이 모자 싫어한다고 불쌍하다고 공원에 데리고 가셨어요. 깡깡이를 사랑해주시는 건 너무 좋은데 깡깡이 이거 헬멧을 잘 해야 되는데 하실 수 있을지 너무 걱정입니다. 제가 잠깐 없어진 동안 마켓이 무슨 난리가 났는지 <laughs> 갑자기 엄청 sell-off 시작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여기 진짜 치킨이 얼마나 깨끗한지 와 완전 살이 하얘요 하얘. 후라이드 치킨 중에 안 좋은 치킨 쓰는 데는 막 뼈가 빨간 거 뭔지 아세요? 어, 그거 진짜 고기 냄새 나고 그러는데 여기 치킨이 항상 깨끗하고 좋습니다. 단무지가 원래 그냥 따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맨하탄은 따로 <laughs> 시켜야 돼요. 그리고 무를 이렇게 일 사이즈로 안 만들고 진짜 막 새끼 손톱 반만하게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게 진짜 완전 희귀템입니다.
너무 맛있어. 깡깡아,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엄청 더웠구나 밖에. 아이고, 우리 애기 더위 먹으면 안 되는데. 다 쉬어마. 우리 애기 tummy time 왜 이렇게 잘해? 하루 종일 tummy time을 못했어요. 응, 하루 종일 못했어요.
Yes.
Love when he opens his mouth. 깡깡이는 깡깡이 아빠가 맘마를 먹이고 있습니다. 육아를 해보니까 difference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좀 힘들거나 그래도 아기를 먼저 위하는 편인 것 같고, 아빠는 어, 일단 자기가 중요해. 그러니까 자기가 피곤하거나 자기가 힘들면 그거부터 해결을 하고 아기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물론 제가 안 했으면은 힘들어도 남편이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그 difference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운동할 거 다 하시고 샤워할 거 다 하시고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길래 제가 깡깡이 목욕이랑 놀아주는 거 다 하고 어, 밥은 본인이 먹이고 계십니다. 저는 깡깡이 물건 온 거 좀 unboxing을 하고 있어요. 깡깡이 분유는 힙이랑 폴 둘 다 European 거 먹였었는데 힙으로. Is everything okay? 아빠가 주니까 안 먹고 싶었어요. 어? 아이쿠, 조금 더 먹어봐. 이건 먹어야 돼. We're gonna put a helmet on you when you sleep. How do you feel about that?
Torture.
<laughs> 그리고 이거는 stroller에 달려있던 가방인데 이모님이 부셔버렸어요.
애기 장난감도 잃어버리시고 키도 잃어버리시고 이것도 부셔버리시고 저희 집에 접시도 깨시고 조금 뭔가가.
저한테 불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같은 걸로 하나 더 샀습니다.
Like, no.
What?
How tight do you keep it?
Uh, pretty tight, but then it just needs to rest on his neck. <laughs> So cute. I'm sorry. He doesn't like us laughing at him. <laughs> You're so cute. His eyes are
Oh, I'm so sorry, Mommy's making you go through this. You can blame her.
어, 우리 애기. 어, 싫어. 기, 기분 좋아? 아이고, 귀여워. 헬멧 이렇게 싫어해서 어떡하지?